앞주머니 입구 인바이어스 처리를 하겠습니다. 인바이어스 지금 이렇게 폭은 이 점 오, 길이는 주머니 입구보다 일 단 더 길게, 조금 더 길게 사선으로 잘라, 잘라두겠습니다. 사선으로. 그러면 이렇게 당겼을 때 신축이 생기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인바이어스는 겉에서 시작할게요. 겉면. 주머니도 이렇게 안 것이 있을 겁니다. 양면지일 경우에도 본인이 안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겉면에서 들어갈 거고요. 바이어스 원단도 이렇게 색깔이 같은 양면지지만 내가 안쪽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재단을 했는 부위를 먼저 보이도록 올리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주머니 입구고요. 주머니 입구 부분에 자, 주머니 입구 부분의 원단 끝과 바이어스 원단 끝을 이렇게 맞출게요. 맞춰서 시접은 일 센티미터죠. 일 센티미터 시접 되도록 완성선 따라 박음질 하겠습니다. 되돌아박기 해주시고요. 자, 바이어스 원단은 살짝 당겨가며 박음질 할게요. 자, 그런 다음 여기 이렇게 박음질 했는 선이 보이시죠? 시접이 일 센티미터입니다. 영 점 오, 그러니까 절반만 남기고 이렇게 잘라줄게요. 시접의 절반만 남기고 바이어스도 너무 길어서 좀 잘라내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줬어요. 그런 다음 바짝 박음질 했는 부분이 보이시죠? 이 부분이 바짝 바깥쪽으로 나오도록 이렇게, 이렇게죠. 바짝 바깥쪽으로 나오도록 다림질을 한번 할게요. 이렇게 바짝 바깥쪽으로 나오도록 다림질을 하시고 그런 다음 여기 시접이 보이시죠? 이 시접을 이 인바이어스감, 바이어스감이 이렇게 감싸도록 할게요. 시접을 감싸요. 이렇게 감싸고 접어서, 그러니까 시접을 감싸서 이렇게 접어주라는 뜻이겠죠? 이제 안쪽입니다. 이렇게 접어서 바이어스 맨 외곽 따라 한 줄 박을게요. 그러면 안쪽 면은 이렇게 바이어스 모양으로 나오고요. 겉면은 스티치 형태만 드러날 겁니다. 한번 다림질을 해서 와볼게요. 자, 이렇게 다림질을 했습니다. 시접을 감싸서 내렸고요. 바깥쪽은 겉면은 이렇게 매끈한 형태가 되죠. 자, 이제 앞면 따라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되돌아받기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자, 겉면은 스티치만 나오고요. 안쪽 면은 이렇게 튼튼하게 이렇게 바이어스 형태가 잡힙니다. 자, 주머니 입구 모양 박음질 했습니다.